Don't push me so hard, don't push me so hard, don't push me hard, don't die, back. 안녕, LX에게 물어봐 애송이들아. 잘 있었니? 근데 사실 기분이 안 좋아. 콜제이가 네이트온 자리 비움 해놓고 연락이 안 돼. 진짜 어이가 없어. 콜제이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콜제이! 콜제이!
야, 길은지.
어머! 누구예요?
나야, 대한이.
대한이가 누구지?
너 지금 남자친구.
대한이!
기억 안 나?
기억나. 집동가루 생조에서 만나서 막걸리를 많이 적셨지. 미안하지만 제발 이제 날 잊어줘. 나한텐 콜제이밖에 없다고. 가!
길은지, 행복해라. 하지만 오늘 LX에게 물어봐는 내가 디지털 트윈 설명을 해줄게. 정말 잘할 자신 있다고. 화이팅!
사랑은 돌아오는거야!
LX에게 이 디지털 트윈은 저는 정말 처음 들어보는 것 같은데 최대한으로 쉽고 간단하고 재미나게 부탁드릴게요.
물어봐. 네네.
안녕하세요. LX에게 물어봐 제3회 디지털 트윈 편입니다. 이렇게 3회에 또 저를 또 불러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4회, 5회, 6회, 7회, 8회, 9회, 10회까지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자, 오늘은 또 다른 전문가분을 또 모셨습니다. 정말 연기를 기깔나게 하시더라고요. 최대한 대리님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한국국토정보공사 디지털트윈 사업단의 최대한 대리라고 합니다.
와우, 반갑습니다. 대리님, 어쩜 이렇게 개그맨처럼 연기를 잘하세요? 생각에는 바꾸셔야 될 것 같아요.
진로를 한번 좀, 네, <laughs> 알겠습니다.
코미디 빅리그 막내로 들어와서 청소부터 시작하시고 뜨거운 둥글레차 타와 그럼 타오고 좀 부탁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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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나오게 되셨는데 어떻게 오늘의 의지, 오늘의 포부가 어떻게 되시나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디지털 트윈에 대해서 좀 생소한 개념일 수도 있는데 끝날 때쯤에는 모두 다 이제 어느 정도 이해를 하실 수 있게끔 좀 설명을 자세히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최대한 대리님, 최대한으로 쉽고 간단하고 재미나게 최대한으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닉네임 공부보다 과학이라고 합니다. 저는 영화를 좋아하는 17살 고등학생인데요. 평소에 매트릭스, 아바타, 아이언맨 같은 SF 공상과학 영화를 좋아해요. 영화 속에서는 현실 세계와 똑같은 가상의 평행세계가 펼쳐지잖아요. 문득 현실에서 일어나는 문제를 가상세계에서 실험해본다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게 정말 과학적으로 가능한 걸지 궁금합니다.
오, 17세 우리 학생이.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분은 디지털 트윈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가지고 계신 분인 것 같습니다.
네. 이 디지털 트윈은 전 정말 처음 들어보는 것 같은데 한번 좀 알려주세요.
네. 은지 씨 혹시 트윈이 뭔지 알고 계시나요? <laughs> 트윈.
Oh my God, I'm really sad.
트윈이 우리말로, 예.
Twin is the English word.
예, 네네네, 뭐.
Is the and a one and a two is the bing bing 쌍둥이 트윈. 맞죠? 쌍둥이.
맞습니다. 네.
맞잖아요.
쌍둥이. <laughs> 그것만 아셔도 사실 디지털 트윈의 반은 이미 이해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는데요.
네. 오. 아. 네.
디지털 트윈이란 것은 이제 우리가 사는 이제 현실 공간을 똑같이 쌍둥이처럼 디지털화 시켜서 가상의 공간을 똑같이 만들어 놓고요. 그 안에 이제 도시에서 발생하는 각종 데이터들을 담아서 도시의 문제들이나 어떤 그 상황들을 시뮬레이션 해보고 왜 이 문제가 나타났는지 판단을 한 다음에 대책을 세울 수 있는, 그게 이제 디지털 트윈 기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치. 야, 완전 심즈인데요.
네, 혹시 심시티 혹시 예, 심즈, 예, 네.
<laughs> 심시티, 심즈. 그러니까 가상의 공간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똑같은 도시를 만든다. 사연자님의 말처럼 가상의 도시에다가 도시에 일어날 문제 같은 것을 이렇게 미리 해봐서 어떻게 보면 그 예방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이제 정확히 알고 계세요.
응.
그러니까 그런 똑같은 공간을 만들어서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을 통해서 왜 이 현상들이 발생했는지 또는 이 도시에서 나타나는 어떤 실시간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드는 거죠.
네.
은지 씨가 이제 뭐 게임도 그렇고 방금 설명하신 거 보면 거의 전문가가 지금 다 되신 것 같은데 저는 이제 뭐 설명을 더 안 드려도 될 것 같은 생각이 <laughs> 드는데요.
안 돼요. 어딜 가요. 가지 마요.
네, 네, 알겠습니다.
당신의 그 오늘 소라게가 없었더라면 3회는 될 수가 없었다고요.
아, 네. 네.
아니, 디지털 트윈. 그래, 알겠어요.
네.
근데 실생활에서도 디지털 트윈을 우리가 사용하는 게 있어요? 우리 일반인 분들도?
네, 은지 씨 혹시 오늘 오실 때 내비게이션 사용하셨나요?
네. 아, 저 걸어왔어요.
걸어오셨어요? 아, <laughs> 아니, 걸어오실 때도 처음 가는 길은 저희가 보통 지도를 보고 내 출발지와 목적지를 설정만 하면은 자동으로 이제 길을 안내해 주죠.
<laughs> 지도. 맞아요.
이 모바일이나 PC 안에 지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어떤 데이터 값을 입력하면 내가 가야 하는 길을 알려주기도 하고, 내가 현재 지금 가고 있는 위치에 따라서 계속 이제 실시간으로 반영을 해주죠.
아. 야. 야. 네.
예를 들어서 어떤 교통 상황이 막히고 이러면은 실시간 교통 정보를 반영을 해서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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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산대교 왜 이렇게 막혀요? 뭐 마포대교는 무너졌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히는 길이 있으면 이제 돌아가게끔 이렇게 알려주기도 하고, 내비게이션도 사실 디지털 트윈의 일종이라고 이제 설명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핸드폰에 오늘 날씨, 미세먼지가 몇인지 이런 것도 디지털 트윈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사는 똑같은 공간이 이제 디지털 상에 있고 방금 말씀하신 미세먼지 데이터들을 그 공간상에 표시를 탁탁탁탁 해주면 거기에서 나타나는 데이터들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아, 근데 이 기술이 어떻게 우리의 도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사실 좀 디테일하게 궁금하거든요.
교통 문제, 환경 문제, 재난 안전 이런 대형 사고들이 발생하는 것은 다 공간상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이러한 공간을 디지털상에 똑같이 만들고 그 문제 상황들을 발생시킨 데이터들을 입력을 시켜서 모의 실험해보고 왜 이런 문제들이 도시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에서 발생했는지 이런 것들을 실험할 수 있는 공간으로 디지털 트윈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실제로 저희가 이제 사업을 하고 있는 데가 이제 전북 전주시에 사업을 좀 하고 있는데요.
네.
하천에 대해 디지털 트윈 공간을 만들고 이 하천에 실시간으로 수질과 수위를 체크할 수 있는 IoT 센서를 설치를 했습니다.
오, 괜찮다.
예. 그 센서를 통해서 이 하천의 정보가 실시간으로 넘어와서 그게 이제 우리가 만들어 놓은 가상의 공간 안에서 똑같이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강수량에 따라서 이제 수위가 높아지게 되고 이러면은 이제 이걸 예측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그쵸, 그쵸.
왜냐면은 예측을 하지 못하면은 하천이 범람하면서 재해가 발생하고 이제 국민들에게 피해가 가기 때문에 저희가 만들어 놓은 디지털 트윈 모델을 바탕으로 하천의 실시간 정보를 취득을 해서 하천의 수위들을 미리 변화를 예측을 해보고요.
재해가 발생되죠. 그쵸.
사고가 커지기 전에 미리 이제 대응 방안을 마련해서 적용을 하는 거죠.
과학적으로요, 영화 속 세계가 가능하다는 이야기를 우리가 답변을 줄 수가 있었습니다. 공부보다 과학님 힘을 좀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사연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그러면 다음 사연입니다. LX에게.
물어봐.
<laughs> 너무 잘하시는데요?
안녕하세요. 30대 직딩 불이아입니다. 건물에 갑작스럽게 화재가 발생한 경우를 목격했는데 불법 주정차로 막혀있는 차량 때문에 소방차가 제대로 출동하지 못하는 걸 보고 충격 먹었어요. 화재가 일어나면 인명피해나 재산피해, 때로는 막대한 자연 환경까지 손실을 입게 되는데 이런 화재를 막을 만한 기술이 있을까요?
아, 저도 이거 목격한 적 있었거든요. 이 화재가 났을 때 소방차가 길이 막힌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 빨리 가서 빨리 화재 진압을 해야 되는데 못 가더라고요. 이럴 땐 진짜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 이런 사연이 왔거든요.
네. 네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사연에도 역시 디지털 트윈 기술을 적용하게 되면은 사고가 더 커지는 걸 좀 예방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어떤 우리 디지털 트윈 기술이 적용될까요?
네. 그 주변에 이제 교통 상황들 그리고 골목골목길에 불법 주정차가 이제 되어 있는 현황들을 저희가 이제 디지털 공간에서 조회를 할 수가 있는데요.
네.
이동을 하면서 소방관들은 디지털 트윈상에서 건물에 대한 구조와 내가 진입해야 되는 어떤 루트들, 이런 것들을 그 디지털 트윈 건물도 디지털 트윈으로 만들면은 이 실내 구조까지 다 이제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네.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저희가 있는 이 공간에 불이 났다고 하면은 이 공간을 직접 와보지 않아도 미리 빨리 파악을 해서 어디로 들어가는지, 어떻게 진압작전을 펼쳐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디로 들어가는지. 정말 이런 사고는 사실 1초, 2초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네.
또 다른 사례가 있을까요?
미세먼지가 굉장히 또 심해서 최근에 한번 이슈가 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미세먼지나 도시가 뜨거워지는 열섬 현상 같은 것들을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온난화 때문에 열섬 현상이 장난 아니죠, 그죠?
네, 맞아요. 이런 것들이 왜 발생하는지 이런 것들을 분석할 수 있는 데에도 디지털 트윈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안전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정말 디지털 트윈 기술이 애쓰고 있다라는 것을 정말 다시 한번 느꼈고요.
네네.
우리 사연 보내주신 우리 브리아님이 걱정하는 부분들이 충분히 현실화가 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이제 브리아님도 어느 정도 안심이 좀 되셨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자, 그러면은 LX에게
물어봐.
어떻게 궁금증이 좀 해결이 되셨을까요? 자, 그러면은 또 다른 궁금증 사연이 잔뜩 왔다고 하거든요.
네네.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환경과 도시 문제에 관심이 많은 20대 청년 마이너리티 리포트입니다. 중국발 미세먼지가 요즘 같은 봄철이면 항상 기승을 부려 고민인데요. 특히 도시에서는 꽉 막힌 빌딩 숲 때문인지 미세먼지가 더 심한 것 같습니다. 빌딩이 마치 숲처럼 빡빡하게 들어선 곳에서는 미세먼지가 훨씬 심각한데요. 고층 빌딩이 가득 찬 도시에서 미세먼지 해결법이 궁금합니다. 또한 빌딩 때문에 도시의 특정 지역이 너무 덥거나 추운 경우도 있더라고요. 미세먼지와 이상 기온 등 도시 문제가 발생하는 상황에 효과적인 해결 방법이 없을까요? 그리고 이런 도시에서 일어나는 문제와 실생활에서 불편한 부분을 미리 실험해 본 다음에 대응 방안과 해결책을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오, 정말 닉네임처럼 굉장히 디테일한 궁금증이 들어왔습니다.
네. 네네. 네.
예.
초미세먼지 같은 경우는 사실 저희가 이런 산업화가 고도화된 도시 같은 경우 특히 자동차 매연이나 이제 공장 등에서 발생하는 이런 오염 물질들로 인해서 이런 배출이 많은 도시가 훨씬 더 위험한데요. 이런 이제 바람길이 중요한 이유는 이런 아무리 오염물질이 배출이 되더라도 바람이 이렇게 잘 흐르고 빌딩에 막히지 않고 흘러나간다고 하면은 그 영향, 사람에게 주는 영향이 더 이제 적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빌딩으로 인해서 바람길이 막히지는 않는지, 그리고 예를 들어서 건물을 새로 신축을 해야 되는데 그 건물로 인해서 기존에 바람이 흐르던 게 막힐 수도 있기 때문에, 근데 그거는 건물을 한번 세워버리면은 이거를 대공사 없애버릴 수는 없잖아요.
길이 막힐 수도 있다. 아. 허, 대공사죠, 대공사. 그쵸.
이런 것들이 행위가 발생하기 전에 트윈상에서 건물들을 배치를 해보고 바람을 흘려보고 닿는 면적이 얼마나 되는지, 주변에 영향을 얼마나 주는지 이런 것들을 하는데요.
인지.
실제로 전주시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에 이제 교동에 소나무 심는 행사들을 했습니다.
아.
이제 그 한 동네에 저희 LX에서 디지털 트윈상에서 이렇게 나무를 심었을 때에 발생하는 효과들, 바람길을 어떻게 만들어주는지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해서 제공을 해드린 걸 바탕으로 이제 사업을 하고 계시고, 실제로 소나무 40그루를 심을 때 1년에 약 한 200kg 정도의 미세먼지 이제 저감 효과가 있다고 해요.
오, 너무 좋은 행사네요. 네. 와. 네.
이제 그런 것들의 분석을 바탕으로 디지털 트윈상에서 효과들을 이제 시뮬레이션 해본 다음에 실제로 나무를 심는 그런 것들을 하는 거죠.
오. 네.
네.
그러면은 전주시와 똑같은 공간에 가상으로 나무를 심은 결과가 현실에 어떻게 그럼 반영이 된 거네요?
네, 너무 이제 뭐 <laughs> 거의 그 프로세스를 거의 다 이제 이해를 하신 것 같아서.
대리님이 코빅으로 오시고 제가 LX로 갈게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laughs> 이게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이 저는 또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왜냐면 무궁무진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디지털 트윈 기술은 지금까지도 연간 한 38% 이상의 성장을 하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2023년까지는 약 글로벌 시장에서는 한 160억 달러 규모의 시장이 형성이 될 거라고 얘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이 굉장히 이슈인데요.
네.
예전에 싸이월드에서 저희 이제 미니미 왔다 갔다 하고 하는 그런 공간들도 있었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집 꾸미고.
네, 그게 이제 저희가 사는 현실 공간을 똑같이 디지털로 만들어 놓고 그 안에서 활동도 할 수 있고 뭐 어떤 회의를 하거나 만남, 생산적인 활동들도 할 수 있는 이런 가상의 공간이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쵸.
이런 것들로 볼 때는 디지털 트윈이 앞으로 굉장히 큰 기술로 큰 시장을 형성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정말 저도 비대면 데이트 열심히 하시는 분 알거든요. 카페 사상 최준이라고.
아, <laughs> 네.
커피 한잔 할래요? 아시는 분 있거든요.
아, 예. 아우.
마이너리티 리포트님의 고민이 굉장히 해결이 됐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LX에게 또 아쉽지만 마칠 시간이 되었습니다, 대리님.
물어봐. 아, 네. 아쉽네요. 제가 평소에 팬이었던, 네, 은지님과 함께 해서 참 좋았고요.
네.
저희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 LX에서 하고 있는 사업과 최신 트렌드 기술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었습니다.
사실 이 디지털 트윈이라는 게 좀 생소해가지고 잘 몰랐는데 알고 봤더니 다 우리 삶에 이미 있었더라고요.
네.
그리고 또 더군다나 코로나19가 발생한 요즘 같은 때에 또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기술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저는요, LX에게 물어봐 DJ를 맡게 되어서 너무나도 재밌었고요. 댓글과 구독, 알람 설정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